끝났죠? 정신을 못 차립니다. 아, 이거 모래시계 제발. 아, 모래시계가 안 떴어. 아, 떴네. 모래시계. 그렇죠. 이 조합입니다. 모래시계가 뜬 이상 끝났어요. 독도 들었고 얘도 괜찮고 얘도 괜찮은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. 다 밀어버립니다. 얘들이 접근을 할 틈을 주지 않아요. 돌릴 거 있나? 가면 가면 잔상이었구나. 잔상. 자, 대나무 숲이 무서우신 분들은 잭을 쓰십시오. 애들이 접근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. 잭을 쓰신다면 여기가 무섭지가 않아요. 그냥 알아서 다 죽습니다. 포지션만 잘 잡으면 돼요. 근데 둘러싸이면 뭐 잭이고 뭐고 없는 곳이니까. 자, 아예 못 오게 그냥 할게요. 그렇죠? 호랑이 발 터졌죠? 크리가 파파파. 아, 그런 거 없어요. 뭐 휘린드고 뭐고 못 옵니다. 잭 앞에서 모든 게 평등해요. 야, 잭 또 나왔어. 야. 자, 벽을 등지고 그냥 갈기면 여기 사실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잭 때문에 굉장히 쉽게 느껴지죠. 그래서 조금 힘드신 분들은 아카이샤 잭 꼭 챙기시기 바랍니다. 사실 제 한 바퀴 돌기 시작하면 뭐 거의 죽었다 봐야 되잖아요. 그런데 잭이 모든 걸 해결해주죠. 이렇게 꼬일 때도 있습니다.
그래도 차분하게 바로 왔죠, 보스까지. 자, 그냥 보스 갑시다. 자, 뭐 너라고 다를 것 같아? 호랑이 발톱만 빨리 터져주면 좋겠는데 왜 안 터지지, 호랑이 발톱이? 아, 뭔가 터졌죠? 뭔가 스킬을 쓰고 싶은데 <laughs> 자꾸 앞에 왔다가 <laughs> 밀려나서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죠, 쟤. 자, 그냥 계속 밀어버립니다. 딱히 할 게 없어요. 그냥 때리면 됩니다. 알아서 뒤로 가니까. 물론 쿨감이 팍팍팍 터져주면 좋은데 안 터지네요. 잘 끝나버렸어. <laughs> 아, 보호막이, 보호막이. 야, 그러지 마라. 나와라. 자, 아수라도 밀어버립니다. 아수라고 뭐가 없어요. 어헐. 아수라도 다 밀어요, 그냥. 물론 이 세 번째 아수라는 <laughs> 밀 수 없습니다. 그냥 패야 돼요. 그냥 때려잡읍시다. 오케이. 14분 걸렸네요. 자, 잭과 모래시계의 효율에 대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데 잭을 안 쓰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아서 잭이 얼만큼 좋은지 제가 그냥 보여드렸어요. 아카이샤로 조금 이렇게 사냥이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잭 나오면 한번 챙기셔가지고 이렇게 아이템을 세팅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 자, 보스도 굉장히 편하게 잡습니다. 말이 끝까지 못 와요. 참고로 오다가 말아요. <laughs> 보시면 알겠지만 말이 못 옵니다. 그쵸? 말이 지금 아무 역할을 못하고 있죠?
자, 보스가 아무것도 못해요. 물론 가까이서 때리면 더 빨리 잡을 수 있는데 그냥 이런 느낌으로도 활용이 가능하다 이제 보여드리는 거죠. 지금 벽에 붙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요. 이렇게 그냥 죽어요.